오늘 저기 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는 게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세 번째 나왔는데 저는 참 이렇게 의아하더라고요. 보통 세 번을 한 곳에서 부르면 레전드 회차가 탄생했다든지 너무 잘해서 아, 이 사람은 꼭 다시 불러야 된다라는 게 있을 텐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 여기 왔다 갈 때마다 저한테 라디오스타는 너무 어려운 무대거든요.
아, 왜 불렀을까?
예, 왜 제가
그거 있잖아. 혹시나 하고 부른 거야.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뭐 우리 인생에 그런 거 아니겠어?
오늘은 잘하지 않을까?
제작진끼리 내기한 거야. 난 찾는다. 난 안 찾는다.
아, 기회 주신 거구나.
혹시나 했는데 아니 근데 또 이렇게 잘 어우러지고 그러니까 뭐
네. 뭐 하나 좀 탄생하는 게 목표인데 오늘은 네.
딱 밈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laughs> 딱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나도 그래서 괜히 춤추는 거야, 여기서.
수 없는 거야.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아, 비주얼로는 어디에도 안 밀리는 옹성우 씨가 군대에서도 우즈 못지않은 인기남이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군대 가서 이제 육군 페스티벌, 가장 큰 지상군 페스티벌이라고 있어요.
아, 육패.
거기에서 smoke 챌린지를 했는데 그게 1,500만이라고 했나요?
오.
1,500만 조회수가 나오고 예, 자꾸 주변에서 연락이 오는데 평소에는 오지 않던 연락이 군대에서 smoke 추고서는 잘 봤다고, smoke 잘 봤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또 Super Shy도 그때 한창 엄청 핫한 노래여서 우리 하자에서 Super Shy를 췄는데 예, 군인들의 좀 강함을 더 보여주자 이래서 완전히 빡 짝짝짝 이렇게 추니까 그때 막 폐가 터질 듯이 이렇게 췄었거든요.
옹성우 최고의 비야. 뉴진스. 아, 그랬어요. 야, 가운데인가, 옹성우?
오.
가운데?
와. 아, 너무 잘 추신다.
아, 춤을 너무 잘 춰.
아니, 얼굴이 워낙 작으시니까 모자 써도 뭐.
아, 이것도 옹성우 있어.
아, 이거 봤어요.
아, 옹성우 가운데야? 아.
조금 각 잡혀 있죠? 네.
아, 잘하네. 그럼 나머지 일반 친구들도 잘 추네.
아니요, 다 연예인들도 있고 아닌 친구들도 있고 그래요.
다 연예인이야? 나머지, 아.
절도 있게 가네요.
그 저기 있는 연예인들은 다 자기 때문에 화제가 된 줄 알 거 아니야?
각자 오해가 있겠죠.
각자가 또 화제가 된 영상이 있는데 이제 또 저 영상은 저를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그러니까. 아, 그래? 저거 이제 본인 화제 영상.
네.
아니, 그럼 저 때 같이 춤춘 연예인들은 누구야?
하성운,
아, 하성운이.
오, 성훈 씨도 춤 잘 추.
박진영 형, 그 갓세븐 박진영 형.
아, 박진영.
예.
나 우리 저 JYP인 줄 알았어.
박진영 씨는 애저녁에
그치?
진영 형이랑 예.
아니, 나이가 50이 넘은 사람이 약간 뭐 특별 무대에 할 수 있어. 아, 박진영.
네네.
그렇게 해서.
그리고 몬스타엑스 민혁.
주임원사로.
아, 다 잘 추는 친구들이네.
예.
그 친구들 화제 영상도 그대로 틀린데 각자.
다 각자 있어요.
근데
각자 있는데.
예.
옹성우 씨가 제일 view수는 높지 않을까?
smoke 챌린지로 보면은 그게 가장 높았던 것 같아요.
다 체크했네, 내가 보니까. 하성운이 거 얼마고, 박준형이 거 얼마고, 요건 나.
됐어, 됐어. 그럼 됐어.
이거는 조회수가 몇이고 내 거는 아직은 내가 1위네.
오케이, 오케이.
그 인기를 갈구하는구나.
그래서 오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좀 짤 생성용 개인기를 준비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개인기.
그 라스 무짤인데 오늘 하나 만들어봐.
그래, 하나 가자!
예.
아.
군대에서 그냥 유튜브 이렇게 영상을 좀 많이 보다가 터키즈 온 더 블럭.
이용진 씨요?
예. 그 목소리를 제가 이렇게 좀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원래 개인기가 해금 개인기가 있어요.
그거 하나 풀 것 같다.
일단 아니야.
딱이네! 딱이야!
그거랑 길이 비슷해요.
일단 그렇지
그 원래 해금 개인기,
쓰는 목소리,
소리 길이.
그렇지, 그렇지.
쓰는 목소리가.
그 원래 해금 개인기가
좋네. 좋다. 집중 확 되네.
집중하고 있어, 완전.
좋다.
슬퍼요, 슬퍼.
좋다, 좋다.
나 누가 해금 키는 줄 알았어.
거기서 가면 되겠다. 거기서 가면 되겠다.
이건데 여거랑 길 비슷하게
성우야, 좋아.
거기 터키즈로 가.
여기서 당신의 생일은 언제인가요? 멍충 멍충.
해금으로 또, 해금으로 가, 또 해금으로 가.
좋다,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야, 너 하나 건졌다. 성우야, 건졌어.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언제인가요?
야, 이거 좋네.
야, 좋네.
어떻게 개인기 되나요?
아, 돼.
아, 괜찮아요.
이거는 그냥 그것만 하지 말고 해금을 꼭 해.
예. 예.
해금 있으니까 이게 와, 너무 좋아.
꼭 그 멜로디여야 돼.
아.
처음이 멜로디가 너무 구슬펐어.
야, 그걸로 한번 나중에 프로포즈 해봐, 해금으로.
아, 이거 너무 웃겼어.
담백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담백하게. 이게 담백해질 수가 있는 건가요?
자, 첫사랑 기억 조장남이죠, 옹성우. 연극에서 재회한 첫사랑 여인이 있다고요.
네, 김향기 배우가 예, 18의 순간이라는 첫 드라마, 거기서도 첫사랑 역할이었고 연극으로도 첫 연극에서 또 김향기 배우를 만났죠.
김향기 그 아역 배우 출신 우리. 그 친구랑 좀 인연이 있네. 원래 좀 친했어? 아니면 거기서 또 재회해서 또?
18의 순간에서 친해지고 이제 연극을 통해서 다시 만난 거죠. 연습 때 이제 다른 배우들이 향기랑 친해지고 싶다. 향기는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아, 향기는 뭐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향기 되게 마음이 열려 있다라고 얘기했더니 다들 저를 보면서 너 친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친해요.
응.
했더니 전혀 안 친해 보인다.
아, 향기랑.
향기랑 전혀 안 친해 보인다. 아니요, 친해요. 하고 향기한테 직접 물어봅시다. 그래서 향기한테 가서 성우가 너랑 친하다는데 맞아, 사실이야? 근데 향기가
뭘 또 물어봐.
아니, 뭐, 친하죠.
아, 그거는
아, 뜨뜨미지근했어.
이게 나
내가 보니까
아니라고 할 것 같은데.
야, 아니라고.
영국 사람들한테도 지금 인정을 못 받은 상황에서 여기서.
호소인이 된 것 같아요. 막 둘이 따로 보거나 하진 않으니까.
원래 둘이 따로 봐야 친한 거야.
실패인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친하다고 알고 있을게요, 그냥. 이건 뭐야? 그 옹성우 씨가 여자랑 싸우다가 눈물까지 흘리게 한 적이 있다.
그 경우의 수라는 드라마를 찍으면서 신예은 배우랑 엄청 친해졌어요.
응.
그래서
그 친구랑은 진짜 친한 게 맞아.
맞아요. 얘 진짜
아, 이거 호소인 아닌데.
아니, 맞는 것 같아. 여긴 진짜 친한 것 같아.
예. 아, 그래요?
엄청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
그거는.
그 친구랑 뭐 자주 보지? 종종 보지?
예, 종종 보는 편인 것 같아요.
그거 봐. 향기는 종종 안 봤잖아. 그치, 뭐 어쨌든.
예.
예.
그래서 엄청 친해졌는데.
근데.
경우의 수라는 드라마를 찍을 때 제주도에서 한 달 동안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럼 더 친해져.
예, 너무 친하니까 막 서로 막 티격태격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아, 네가 그랬잖아. 아, 오빠가 그랬잖아. 아, 네가 이랬잖아 하고 얘기하다가 제가 아, 됐어, 그만 얘기해 했는데 예은이가 갑자기 눈물을.
아, 그 친구가 울었구나.
내가 왜 울어? 아니야, 미안.
그게 지금도 이해가 안 가고.
왜 울어? 미안해.
요구르트 컵처럼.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왜 울지? 이거 아니야?
그래서 왜 울어? 미안해. 이러니까 내가 뭐 화가 나서 싸우는 것도 다 괜찮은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사람 말을 그렇게 끊어버려.
냉정하게.
그래서 내가 미안해 <laughs> 미안해 하고 사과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친하게 지내요.
그 친구는 지금도 친하게 지내는구나. 진짜.
엄청 친한 얘기
예.
근데 아직도 지금 이해가 안 가지?
들어보니까.
그게. 솔직히 얘기해봐. 충분히 얘기를 들었으니까 그런 건데.
아, 이해가 갑니다. 이제 또
뭘 이해가 안 가면서.
아니야, 너 이해 안 가는 거야. 너 이거 이해 안 가는 거야.
이해 안 가는 것도 맞는 거야.
이야기가 좀 많이 격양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끊어버렸죠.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데 좀 서운했던 거죠.
그래. 서운할 만하지.
서운하지.
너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
서운할 만하지. 아니.
여자들이 제일 화내는 게 먼저 이런 거야. 그래, 이해해. 얼굴은 전혀 이해 안 하는데 차라리 나처럼 따지고 드는 게 나아. 야, 네가 있잖아. 그거 계속 얘기하니까 나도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뭐 이렇게 잘못했니?
아니, 내가 나.
아니야, 내가 나.
아니, 내가 나.
너 나.
내가 나.
난 진정성이 있어.
자, 옹성우 씨가 워너원하면서 나이 차이 때문에 힘든 적도 많으셨다고요?
생각보다 나이 차이가 좀 있었어요.
그 막내 누구야 그 당시에?
막내가 라이관린. 관린이가 중3, 고1 이랬으니까 제가 그때 23살이었거든요.
막내.
아, 라이벌이.
예, 라이관린이 막내였어요. <laughs> 뭐 사실은 원래 제 성격이 좀 약간 내성적이거든요. 그래서 애교나 이런 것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프로듀스 101에 처음 나갔을 때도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다 막 중학생 친구들 이렇게 있긴 있는데 막 뿌잉뿌잉 하고 막 처음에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국민 프로듀서 사탕 받으세요 하고서는 <laughs> 기억나세요?
아, 그런 게 있었어?
화이트데이여서 사탕을 하나씩 쥐어주면서 국민 프로듀서님 사탕 받으세요 막 이러면서 사탕을 하는 게 있었어요.
아,
우와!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나.
큐 뭐 이런 것들 사탕 받으세요.
예, 하면서 막 윙크하고 이러는데 다른 애들 너무 잘하는 거예요. 막 처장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아, 저장. 그래, 박지훈 저장.
야, 이거를 내가 할 수 있나라는 걱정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되죠 또. 하게 되지.
돼.
어느 순간 제가 최강의 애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잘하게 돼. 잘하게 돼.
지금도 잘하지, 지금. 지금 잘하지?
심지어.
기가 막혀.
또 하면 하죠.
뭐, 큐 해줘, 큐.
예.
뭐 이런.
큐?
어울려, 어울려.
예. 하면 합니다. 예.
큐.
그래서 그때의 초심을 또 지금도 잃지 않아야 되니까.
그래. 그래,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면서 그 느낌을 좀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에 그때 남자지만 기분이 묘하네요를 들었던
응.
볼 수 있나요?
그 프리스타일을
아, 춤?
그때 그 노래로
어.
오.
다시 한번 8년 만에 오늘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그래, 그래. 아.
옹성우.
업타운 펑크. 아, 잘하네.
This hit that ice cold Michelle fight for that white gold. This one for them hood girls, them good girls, straight masterpieces.
아, 이 친구 잘 추네.
Styling, wildin', living it up in the city.
어우, 잘 추네.
Got Chuck's on with Saint Laurent. Gotta kiss myself, I'm so pretty. I'm too hot.
와, 진짜 잘 추신다.
너무 멋있다.
야, 역시 이게 기술은 어렸을 때 배워야 돼.
이게 춤이구나.
기술 배워, 기술 배워.
이게 어렸을 때 배워야 돼.
아, 감사합니다.
이게 연습 안 하고 그냥 나오는 거 아니야. 툭 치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와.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춤이 좀 바뀌긴 했어요. 예전에 7, 8년 전에는 정말 이 신남과 어떤 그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약간 춤에서 배우가 느껴지는 거예요. 맞아.
저도 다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여유가 느껴지고.
뭐가 다르죠?
아, 달라, 달라.
저는 약간 여유가 더해서 박남정 선생님도 생각해요. 뭔가 되게 오랫동안 <laughs> 하신 분의
파퍼지, 파퍼야.
그때는 막 보여주고 싶은 이게 막 있었는데 지금은 이게 하는 게 있네.
너무 멋있네.
맞아. 8년 전에 그때 쳤을 때는 정말 폐가 터지는 줄
그렇지.
그땐 또 즉흥이었어요, 저희가.
알았어요. 네.
뭐 좀 어떤 이들이 봤을 때는 좀 덜 추네 하는데 나는 기품이 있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있어, 있어. 여유가 있어.
좋아. 그래. 아유.
자, 옹성우 씨가 방금 또 춤을 추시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워너원이 다시 한 무대에서 공연하는 모습을 저희가 기다려봐도 될지.
저도 사실은 그거를 뭐 당장이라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군복무 중인 친구도 있고 이제 군대를 이제 곧 가야 되는 친구도 있고.
아, 그래? 누구 저장 가야 돼?
뭐 저장,
저장 가야 돼? 저장 가야 돼?
뭐 저장도 그렇고 뭐
몇 명, 데이비드 가야 돼.
데이도 뭐 다니엘도
지금 가야 되는 친구들.
그래.
이제 가야 되는 친구들. 그래도 한 몇 년은 좀 지나야 뭐 특별 콘서트가 됐든 뭔가 하나를 할 수는 있을 텐데 지금으로서는 제 생각에는 당장은 어려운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네, 그러니까.
그렇지.
언제든 볼 수 있다는 점.
그래, 예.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